나는 정확히 이거에 대한 질문을 너한테 내가 오늘 방송 끝나고 너 질문지를 만들어서 너한테 이거 질문할 거야. 너 이거 보고자 보고 이거 대충 외우고 이 질문 맞춰야 됩니다.
응.
아시겠죠?
음.
자, 하율 씨가 이제 질 맞출 거예요.
네.
예, 이제 다 이제 하율 씨는 아까 경기 해보고 어땠어요? 좀 자기의 그런 그 위치를 좀 알았나요? 그러니까 실력, 자기가 사람인 것 같아요, 아닌 것 같아요?
아직 안 태어났는데요?
어, 아직 안 태어났다. 아까 지리가 좀 기분이 어땠나요?
예. 족같았어요.
아, 족같았어요?
네.
<laughs> 어, 어, 어제 영상을 약간 복습하는 느낌으로. 자, 이건 퀴즈 그냥 간단하게 한 다여섯 개 준비했습니다. 이거 외워야 되기 때문에.
네.
자, 다음 보기 중 건물 중앙 지정 단축키.
일 번!
오, 아까 썼나요, 이거?
네, 썼습니다.
썼나요, 안 썼나요? 어, 아까 썼어요?
네.
이거를 활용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배그도 똑같잖아. 뭐 큐이 큐이 다 쓸 줄 알고 뭐하지만 이걸 어느 적재적소라는 말 알죠? 자, 컨트롤 C 정답입니다. 다음 거 좀 어려워집니다, 점점. 예.
네.
자, 아, 어제 이거 봤나요?
네, 봤어요.
영상에서 말한 스타의 기본기 세 가지. 제가 이렇게 준비할 줄 몰랐죠.
네, 디테일 하시네요.
잘잘잘. 예, 잘잘잘. 자, 백 개. 자, 이거 올릴게요.
잘,
자, 단가 이백 개. 이거 맞추면 이백 개.
네? 일 번 잘 먹고, 이 번 잘 뽑고, 삼 번 잘 싸운다.
오! 오! 야, 뭐야? 오, 그래. 삼천만 원 십 분 안에 안 쓰면 그 돈 압수됩니다 할 거야. 안 쓸 거예요?
써야 됩니다.
써야 되죠. 돈을 최대한 다 쓰고 졌다면 박수를 받았겠지만 돈을 다 남기고, 자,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뭘 못했어?
싸우는 거.
그렇지. 싸우는 걸 못했어. 싸우는 걸 못했고 잘 안 뽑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경기를 졌죠. 어, 나 어떻게 싸워야지? 계속 생각. 이 게임은 생각하는 게임이야. 생각을 계속해야 돼. 잘 먹는다의 기준이 옳지 않는 것은, 자, 잘 먹고 잘 뽑고 잘 싸우는데 여기서 잘 먹는다의 기준이 옳지 않은 건 뭐예요? 자, 이거 좀 어렵죠?
사 번이요. 응?
오, 왜 그렇게 생각하죠?
생산 건물 개수는 잘 먹는 게 아니라 뽑는 거 아니에요?
오, 뭐야? 어, 어, 오, 김하율. 자, 그리고 세 번째. 자, 이와 같은 유닛 번호를 지정을 할 때 할 수 있는 단축키. vulture가 있고 탱크가 있어요. 자, vulture가 몇 마리예요? 하율씨 여기서
벌처가 하나, 둘, 셋, 네 마리요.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요. 일곱 마리, 일, 일곱, 여덟 마리, 여덟 마리.
여섯 마리? 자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, 여덟 마리.
<laughs> 아, 아, 그,
야이, 야이, 야이. 뒤질래? 딱 열두 마리만 한 부대가 돼. 열두 마리만 되기 때문에 그럼 밑에 몇 마리예요? 열, 열두 마리면 열두 마리에서 반 나누면 뭐야?
열두 마리요. 여섯 마리.
그럼 밑에 vulture는 뭐야? 몇 마리야?
여섯 마리.
그렇지. 그럼 위에는 몇 마리야?
두 마리.
그럼 더하면 뭐야? 육 더하기 이는 뭐야?
여, 여덟 마리.
그렇지. 그럼 나머지 탱크는 몇 마리야?
네 마리.
그렇지. 이걸 보고 그리는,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밑에 딱 여섯 마리 있으면, 어, 딱 여섯 마리 돼 있구나. 이런 식으로 딱 이게 뭔가 빠르게 빠르게 계산을 해야 돼요. 알겠죠?
네.
여기 지금 채팅창 어떤가요? 채팅창 지금 분위기가? 우리 하율이는 천재예요. 이 정도면 카이스트 가야지. 아인슈타인 등장. <laughs> 아, 아니 대학교와 서울대임. 어, 역대급 천재.
어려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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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하율씨 우리 방송 많이 했잖아요.
네.
당신 이거 민심 돌아가는 거 한순간인 거 알지? 우리는 너무 행복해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해야 돼.
맞아.
알겠지? 어, 우리 서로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어, 해보자고. 부대 지정을 순간적으로 할 때 뭘 해야 되죠?
컨트롤 일, 이 번.
오, 야, 뭐야? 어, 근데 어제 배운 거는 그냥 바로바로 안 해.
이거는 머리는 아는데 손이 안 따라가요.
어, 내가 이렇게 막 한 번 한 번 막 계단을 그냥 걸어 올라가면 되는데 막 두세 개씩 뛰어가려고 하지 마. 어차피 그렇게 안 되는 게임이야. 그렇게 하면 진짜 무조건 지쳐. 자, command center를 건설하는 가격. 자, 얼마일까요? 자, 얼마일까요?
이, 이 번?
이 번! 어. 자, 몇 번이죠?
삼 번입니다.
네, 이거를 모른다. 이게 어떤 개념인 줄 아세요? 약간 배그를 하는데 이게 에이케이인지 엠포인지도 모르는 거야. 에이케이 엠포가 앞에 있는데 갑자기 샷건 들고 상대 쏘는 거야. 그 정도로 최악이야. 하율씨. 이런 거 진짜 기본이야, 기본.
냄, 냄.
어? 사백 원. barrack 건설 가격은 얼마일까요?
아, 일 번 아니면 이 번 같은데.
진짜 레전드를 쓰는구나. 하율아 고맙다.
아니.
야, 하율아.
아, 아, 근데 이거는, 이러, 이거는 근데 그 유튜브에 없었습니다.
아, 나 너가 고마워. 와, 이거 신선한데? 와, 역시 이런 식으로도 되는구나. 아, 제 삼 번입니다.
네.
아까 그 영상에 나오죠? 그 은장 형님 영상에.
네.
이 초반에 barrack을 항상 이때 지라고 해요. 이때 지라고 하는데 몇 대 질까요? 한 번.
근데 이거 두 번 얘기, 두 번 했는데, 처음에 했을 때는 십일에 지으라고 했는데, 두 번째는 십이에 지으라 했어요.
오! 오, 김하율.
응?
오, 김하율. 십일, 십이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기억하고 있는 거 진짜 좋다. 이거는 십일로 해가지고 십일, 십이 가스가 이제 약간 정석 같은 개념이에요. 십일, 십이 가스. 그래서 십일. 오, 야, 그래도 어, 봐왔네요. 그래도 영상 보라고 했는데.
궁금한 거 있었어.
어, 뭐 했어.
그, 궁금한 거 있는데. 애드온 달기.
오, 애드온 달기. 오, 왜?
어. 그, 그게 애드온을 왜 다는지, 그러고, 그, 왜 다는지.
뭐가 궁금했어? 애드온을 왜 단, 왜 다는지. 그러니까 vulture만 뽑을 수 없잖아. 탱크를 뽑아야 되잖아. 탱크를 뽑으려고 애드온을 다는 거야.
왜 애드온이라고 해?
왜 애드온이라 해요, 형님들? 그거 왜 그런 거야, 하율아?
그거 내가 어떻게 알까? 선생님이잖아요. 선생님이 알죠. 궁금한 거 물어보라면서요.
아니, 아니, 아니지, 하율아. 시청자분들이 더 많이 알아, 이 게임은.
아,
아, 아, 영어로 애드온 추가한다고 해가지고 애드온이래.
아.
오, 아, 저 영어 잘 몰라요. 예. 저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모의고사 이 등급이었거든요. 예, 근데 영어 선생, 영어 선생님이 결혼하신다고 한 거야.
안 물어봤어요. 어쩔 티비. 넘어가 주세요.
내가 영어 선생님 좋아했거든.
너, 넘어가 주세요. 안 물어봤어요.
나비나비님 별풍선 다섯 개
안 물어봤어요.
아니, 내가 근데
안 궁금해요.
감사합니다.
영어 선생님을 좋아했는데
안 물어, 안 궁입니다.
칭찬만 있는 게 아니고
안 물어, 안
결혼하신다고 한 거야.
애드온이 여러
궁입니다.
근데 그때부터 쪽지 시험 이런 것도 안 하고 영어를 안 배웠어.
네, 네, 네. 잘하셨어요. 어쩐지.